천안 단국대에서 아시아 축구 산업의 글로벌 전략을 주제로 이천십사 천안 국제스포츠산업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는 한국을 비롯해 일본과 중국 등 삼 개국 아시아 주요 축구협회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구단 운영 노하우와 함께 프로축구 산업의 전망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와 함께 아시아 축구가 세계로 도약하기 위한 축구 산업의 글로벌 전략이 논의됐으며 주제 발제자로 나선 최순호 대한축구협회 부회장과 우미노 가즈유키 반후레 고후FC 회장은 한국과 일본의 사례를 토대로 발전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발제자로 나선 우미노 반후레 고후FC 회장은 만년 적자로 해체 위기에 몰렸던 팀을 이천일 년부터 십삼 년 연속 흑자 구단으로 만들어낸 노하우를 축구 관계자들에게 전달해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